안녕하세요. 렉스미디어 출판사의 팅커캐드로 3D 디자인하기. 이번 시간에는 레고 블록 모양과 주사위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고 블록 모양은 상자를 작업 평면에 배치하신 후 크기를 변경해주고 원통 모양을 작업 평면에 배치하시고 마찬가지로 크기를 변경해 줍니다. 크기는 임의값으로 지정하셔도 됩니다. 상자의 높이 맞춰서 높이를 조절하신 다음 상자에 배치하시고 원통 모양을 복제하기 위해서 컨트롤 D를 눌러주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원하는 위치까지 수평 방향으로 일정하게 맞춰줍니다. 그리고 복제된 원통 모양까지 두 개의 도형을 모두 원통 모양을 선택하신 후 컨트롤 D를 눌러주고 마찬가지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일정한 위치로 배치합니다. 배치된 상태에서 컨트롤 D를 두 번 누르셔서 원통 모양을 모두 복제하시고 모든 원통 모양을 선택하신 후 컨트롤 G를 눌러서 하나의 그룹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하나로 그룹으로 만들어진 원통 모양과 아래쪽에 배치된 상자 모양을 모두 선택하시고 정렬해서 가로 및 세로를 가운데로 배치하시면 레고 블록 모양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사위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사위 모양은 기본 쉐입 목록에 있는 주사위를 배치하시고 문자 및 숫자 목록에서 숫자 1을 위쪽 면에 배치하는데 이때 작업 평면을 위쪽 면을 클릭하시고 숫자 1을 배치한 다음 모두 선택하시고 정렬해서 가로 및 세로 가운데 맞춤을 해줍니다. 그리고 두 개의 도형이 선택 상태에서 컨트롤 G를 눌러서 하나의 그룹으로 지정한 다음 solid를 클릭하시고 여러 색을 체크하시면 기존의 색으로 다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반대편 면도 작업 평면을 지정하시고 원하는 숫자를 배치하신 다음 마찬가지로 모두 선택하시고 가로 및 세로 가운데 배치, 그리고 컨트롤 G를 눌러서 하나의 그룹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옆에 면도 한번 해볼게요. 작업 평면을 지정하시고 숫자를 배치하신 다음 모두 선택한 상태에서 가로 및 세로를 가운데 배치, 그리고 컨트롤 G 눌러서 하나의 그룹으로 지정합니다. 반대편 면도 작업 평면을 지정하시고 숫자를 배치하신 다음 모두 선택된 상태에서 가로 및 세로를 가운데로 배치합니다. 그리고 모두 선택된 상태에서 컨트롤 G 눌러서 하나의 그룹으로 지정합니다. 자, 이번에는 배치 안된 부분에 작업 평면을 지정하시고 마찬가지로 숫자를 배치하신 다음 정렬, 가로 및 세로를 가운데, 그리고 컨트롤 G 눌러서 하나의 그룹으로 지정해 줍니다. 이제 하나 남았네요. 작업 평면을 지정하시고 숫자를 배치한 다음 모두 선택된 상태에서 정렬, 가로 및 세로를 가운데로 배치하시고 컨트롤 G 눌러서 하나의 그룹으로 만들어줍니다. 기본 작업 평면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작업 평면을 클릭하시고 빈 부분을 클릭하시면 기본 작업 평면 부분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높이 조절 부분을 드래그하셔서 바닥에 일치하도록 만들어주면 주사위 모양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챕터 2에 있는 점프 점프 문제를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